안녕하세요. Easy and Exciting Bible Study EEBS에서 드디어 온라인 성경 강의를 시작합니다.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부터 공부하고자 합니다. EEBS는 온라인 성경 공부 프로그램이지만 교재를 중심으로 오프라인에서의 말씀 나눔을 목표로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? 창세기 시리즈 첫 번째 천지창조 교재가 이렇게 출판됐습니다. 함께 성경을 공부할 말씀 동역자를 정하셔서 교재를 선물로 전달하는 건 어떨까요? 21세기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. 많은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조차 적극적으로 부정합니다. EEBS 천지창조 강의를 통해 창조신앙이 흔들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. 천지창조 강의는 총 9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강의 업로드는 매주 목요일 오후 2시입니다. 11월 9일 목요일부터 공식적으로 시작합니다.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교재 구입 방법은 카카오톡 검색에서 샵 EEBS를 치시면 됩니다. EEBS 오픈 채팅방을 통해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. 교재 구입은 EEBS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11월 9일 목요일 오후 2시에 만나요.